내 치킨에 양념을 시키려는 자는 네가 처음이 아니다. 그리고 또한 마지막도 아닐 것이다. 어처구니가 없구만. 내게 후라이드를 이야기하다니. 내가 돈을 냈다. 내가 후라이드 파인지 듣지 못했나? 네가 후라이드 판지 안다, 한조. 넌 매번 후라이드와 콜라를 먹지. 후라이드는 순살로. 감히 뭘 한다고 지껄이느냐? 토, 호, 초, 초. 넌 스스로에게 말하지. 동생이 돈을 안 내고 튀었다고. 그래 놓고 후라이드에 소스를 상을 엎었다고. 후라이드는 내 의무고 내 취향이었다. 내 취향을 존중해달란 말이다. 그 취향을 내가 <clears throat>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나? 양념은 좋은 맛이란 말이다. 감히 내게 양념과 간장을 가르치려 들어. 넌 그의 치킨을 먹을 자격이 없다. 류요. <clears throat> 유유, 후라이드 치킨 크랄! 유승영도 양념 기모찌! 오직 시마다 일족만이 쿠폰을 쓴다. 넌 대체 누구냐? <clears throat> 그래, 시켜라. 아니, 양념 맛을 내가 강요하진 않겠다. 너에겐 스스로 양념 맛을 알 수 있는 자유가 있으니까, 형. 뭐, 어떻게 내 동생은 회사 갔어. 회사 날랐어. <clears throat> 겐지. 겐지야, 회사 땡땡이 친 거냐? 형이 치킨을 시킨다고 해서 왔어. 그래서 회사를 땡땡이 치지.